안녕하세요. 만원더입니다. 가정의 달 5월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곧 날씨가 점점 더워질 전망인데요. 초여름 날씨에 건강 꼭 챙기시고 가정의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이번에 5월 달에도 여러분들을 위한 저렴한 알뜰폰 요금제 가져왔습니다. 2024년 5월 만원더가 추천하는 알뜰폰 요금제 함께 보러 가실까요? 가장 먼저 SKT망 알뜰폰 요금제입니다. 제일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SKT망 알뜰폰 요금제입니다. 스마텔의 스마일 11GB 요금제예요. 자주 소개해드리는 요금제들에서 자주 나오는 구성이죠. 7개월간 25,000원에 사용할 수 있고 프로모션 기간이 지나면 월 요금이 40,700원으로 오릅니다. 통화, 문자 무제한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휴대폰으로 하는 웬만한 활동은 큰 불편함 없이 쓸 수 있는 요금제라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시기에 부담이 없을 겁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SKT망 알뜰폰 요금제입니다. 스마텔의 스마일 100GB 요금제예요. 기본 월 데이터만 100기가에 소진 시에는 5메가비트 사용 가능해서 데이터를 다 써도 1080 해상도의 고화질 영상 재생이 가능합니다. 통화, 문자 당연히 무제한으로 이용 가능하고 월 요금도 저렴한 가격에 쓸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기간인 7개월 동안 월 33,000원에 사용 가능해요. 프로모션이 끝나면 월 47,300원으로 오르지만 그때도 좋은 요금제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을 거기 때문에 마음대로 요금제 갈아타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알뜰폰 요금제는 KT망 요금제입니다. 먼저 추천드리는 KT망 알뜰폰 요금제는 처음 소개해드리는 고고모바일의 11GB 요금제입니다. 해당 요금제는 월 11기가 기본 제공에 매일 2기가가 추가 제공됩니다. 데이터 소진 시에는 3메가비트 사용할 수 있어요. 유튜브 동영상 시청 시 720 해상도부터는 불편함이 있을 겁니다. 이 요금제는 6개월간 월 22,000원에 이용할 수 있고 프로모션 종료 후에는 39,600원으로 오르기 때문에 기간 맞춰서 요금제 변경만 해주시면 쭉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통화, 문자는 기본 제공으로 무제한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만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요금제는 밀리의 서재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어요. 5기가까지는 필요 없고 밀리의 서재를 이용하시고 싶으시다면 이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KT망 알뜰폰 요금제는 고고모바일의 100GB 요금제입니다. 데이터 걱정 없이 밖에서 마음껏 영상 시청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요금제 상품이 답입니다. 기본 월 데이터가 100기가에 데이터 소진 시 5메가비트 속도로 무제한 이용 가능하고요. 때문에 데이터가 부족할 리 전혀 없는 상품입니다. 통화, 문자 당연히 무제한이고요. 요금은 6개월 동안 월 27,500원이고 이후에는 44,000원으로 요금이 오릅니다. 이 요금제 또한 밀리의 서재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G U+망 알뜰폰 요금제를 추천드릴게요. 먼저 소개해드릴 LG U+망 알뜰폰 요금제로 KG모바일의 11GB 요금제를 소개시켜드릴게요. 해당 요금제는 월 11기가 기본 제공에 매일 2기가가 추가 제공됩니다. 데이터 소진 시에는 3메가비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3메가비트는 저화질의 동영상 스트리밍이나 웹서핑, SNS 등을 끊김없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속도예요. 현재 이 요금제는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모요에서 해당 요금제 개통 시 모빌리언스 3000포인트를 지급하고요. 티빙 6개월 이용권도 얻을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프로모션 기간인 7개월간 월 24,750원에 이용할 수 있고요. 종료 후 월 41,800원으로 요금이 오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LG U+망 알뜰폰 요금제는 이지모바일의 이지무한 100GB 요금제예요. 프로모션 기간인 7개월 동안 월 31,350원에 이용 가능하고 프로모션 종료 후에는 월 46,200원으로 오른다는 점 참고 바랄게요. 매월 100GB 기본 제공되며 데이터 소진 시에는 5메가비트 사용 가능해요. 통화, 문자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한 제약도 없습니다. 여기서 꿀팁! 알뜰폰 요금제도 제휴카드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가입하고자 하는 요금제 사이트에 제휴카드 정보와 매월 진행되는 이벤트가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 통신비를 한층 더 저렴하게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2024년 5월 알뜰폰 요금제를 추천드렸습니다. 대표 3사에서 무제한 요금제를 이용하려면 10만원까지 주고 써야 하는 거 아시죠? 알뜰 상품은 3, 4만원 선에서 무제한 요금제 이용이 가능하니까 참 메리트가 크죠. 그러니 알뜰하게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고 싶다면 매월 올라오는 저희 알뜰폰 요금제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5월 알뜰폰 추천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정의 달인 만큼 가정의 행복과 웃음이 넘치는 그런 한 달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재테크 꿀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